예, 청장님. 달성, 달성. 여기 여기. 시험 오셨어요? 시험 보러 오셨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위원, 위원장님 반갑습니다.
예. 시장님들 인사 좀.
아니, 뭐 대체작동 이런 데 그다지 요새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이게 연계가 되는 게 그 좋은 거거든. 그렇죠. 좀 부탁합니다. 좀 수고하시면서 밤새네, 밤새우가 이렇게 많이.
총장 안중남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육 년도 대구광역시 지방행정동우회 신년교례에 많이 참석해 주신 여러 회원님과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귀한 걸음을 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신년교례를 시작하기 앞서 신년 축하 노래를 두 곡 듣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년 축하 노래를 해주실 분은 허남원 교수님과 소프라노 진선미 선생님이십니다. 오늘 부르실 곡목은 아름다운 나라와 축배의 노래 두 곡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큰 박수로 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악하는 사람 되게 분위기라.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 걸음걸음 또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골목골목 산담작은 달빛을 반기네.
겨울 눈꽃이 오롯이 앉으며 그 포근한 흰빛이 센 바람도 재우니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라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라.
강물 빗소리 산낙엽 소리 천지사방이 고우니 즐겁지 않은가.
바람꽃 소리 들풀 젖는 소리 아픈 청춘도 고우니 맘 즐겁지 않은가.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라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라.
큰 추위로 견뎌낸 나무의 뿌리가 봄 그리운 마음으로 부르다.
푸르게 더 푸르게 수만 잎을 피워낸 한 줄기로 하늘까지 뻗어라. 참 아름다운 나의 꿈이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게 아닌가. 푸른 바다 있고 푸른 하늘까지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아름다운 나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테너 허남원이라고 합니다. 이쪽은 소프라노 전선미 선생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한 곡만 더 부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저희가 희망의 나라로를 준비를 했었었거든요. 근데 뭐 기술적인 문제로 곡을 바꾸게 됐어요. 그래서 축배의 노래를, 오페라에 나오는 축배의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어, 미리 축배를 들지 마라라는 격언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근데 또 깊게 생각을 해보니까 겸손함과 신중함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미리 경거망동하지 마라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오늘 여기에 모이신 여러분들의 그 기운만으로도 미리 이천이십육 년 곧 승리를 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축배의 노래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축배의 노래 들려드릴 때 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옆에 있는 컵에 물잔에 물이나 음료수를 좀 채워주시면 제가 노래 중간에 어, 어, 감히 어, 건배 제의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ibiamo, libiamo nel lieti calici che la bellezza in Fiora e là fuggevol, fuggevol ora si inebria voluttà. Liviam ne dolci fremiti che suscita l'amore, poiché quello che ho al cuore onnipotente fa. Liviamo, amore, amore, fra i calici più caldi baci avrà.
Tra voi, tra voi saprò difendere il tempo più giocondo. Tutto è follia, follia di mondo, ciò che non è piacer. Godiam fugace rapido il gaudio dell'amore, è un fior che nasce male e più si può goder. Godiam, c'invita, c'invita fervido cento lusinghier.
네, 앞에 있는 잔을 드시고요. 제가 만약 오늘 신에게 한 가지 소원을 빌어야 된다면 오늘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의 건강인 것 같아요. 이십육 년 병오년 모두 건강하시기를 위하여 한번 건배하겠습니다. 건강하시기를 위하여! 감사합니다.
Quando non sami ancora,
Quando non sai ancora,
e il mio destin così, e il mio destin così. Godiamo la danza, la danza i canti con la notte appena il riso. In questo, in questo paradiso, adesso fra i mondi, ah, ah, adesso fra i, ah, ah, adesso fra i, ah, ah, sì.
감사합니다.
예, 오늘 멋진 노래를 선사해 주신 두 분 선생님께 다시 한번.